두 개 덮어 씌우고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무슨 일이든 혼자 하면 힘들죠. 혼자 하면 힘듭니다. 뭐든지. <laughs> 고로 지금 제가 힘들다는 얘기겠죠. 이제 다 덮었습니다. 영상으로는 좀 밝게 보이네. 지금 7시 훨씬 넘었는데, 7시 넘었는데 억수로 밝게 보이네. 와. 비닐은 이제 내두둑 다 했는데 아까 동네 행님이 지나가길래 행님한테 물었습니다. 고민이 되니까 이거 두둑을 큰데 이거 고구마 두둑을 두 줄로 심어도 되겠습니까? 아, 두 줄로 심어도 되고 한 줄로 쏘물게 쫌쫌하게 심어도 된다, 그래 말씀하시더라고. 그게 그거죠. <laughs> 저는 현재 두 줄로 심을 생각이 많습니다. 현재로는 그렇게 결정을 했으니까 그렇게 밀고 나가야지. 그리고 저 끝에서 이렇게 이런 두둑이 하나 있거든요. 그쪽에는 비닐을 안 덮을 겁니다. 그거는 테스트로 그냥 비닐 안 덮고 그냥 고구마 심을 겁니다. 한번 또 테스트로 해봐야지. 거기도 두 줄로. 그러니까 비닐 덮어 씌운 거하고 비닐 안 덮어 씌운 거하고 한번 테스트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키워 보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축복합니다.